제라스를 물 수가 없네. 오공이 저만해요. 견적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? 맨날 테로공만 생각해가지고 견적이 거기에 맞춰져 있는데 1레벨에 싸우면 질라나? 초반에 라인 좀 땡기죠. 오공이 텔도 아니고 점화라서 원래 태생이 나보다 세기 때문에 1렙 때 mana가 달기 전에 어느 정도 쇼부를 봐야 되는데. 아이 대포 씨발. 아니야, 대포보다 지금 이게 더 중요해. 딜교환이 더 중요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럼 가자. 저도 다리우스한테 개처만 할 때 많아요. 근데 다리우스보다 카밀이 더 띠꺼워서 다리우스 밴 안 하는 거지. 다리우스가 제일 어려우면 다리우스 밴하겠지. 지금 싸우면 내가 이기긴 하는데 리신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지. 리신 보이기 전에는 그냥 싸우면 안 될 듯. 되겠네.
대신하여 싸운다.
아, 나 리신 새끼 진짜 너프 좀 하지. 신짜오는 좀 가렌이 이길만 하거든? 상대 정글이? 리신은 못 이기겠어, 가렌으로. 리신이 잘 컸다는 가정하에. 그러면 그냥
학살 중입니다.
학살이구나. 어이씨, 상대팀인 줄 알았네. 트린다미어는 그냥 다찌예요. 조합 보고 할 수도 있긴 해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죠. 지금 내가 확실하게 이긴다는 보장이 없어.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특히나 지금 이렇게 레벨 비벼질 때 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럴 때는 이긴다는 보장 전혀 없어요. 9렙 되면 또 이길 확률이 높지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집 타이밍을 한번 잡죠. 내가 여기서 집을 가버리면은 오공이 내가 집을 가는지 안 가는지 몰라가지고 함부로 라인 못 밀어. 그리고 만약에 민다 그러면 리신이 근처에 있는 거야. 한번 피하는 거지 뭐. 근데 저렇게 만약에 집을 간다 그러면 라인이 나한테 좀 더 유리해요. 지금 딱 9렙이잖아 서로. 이러면 싸울 필요 없어. 1렙업 하고 싸웁니다. 싸울 거면. 지금 50은 9렙 때 싸우고 싶겠지. 하지만 나 10렙. 이러면 갑자기 얘 견적이 바뀌잖아. 레벨 우위가 있으면 그걸 놓치면 안 돼. 레벨 우위 있으면 계속 들고 가야 돼요. 내가 궁 먼저 W 먼저 빼주면 될 것 같아.
제압되었습니다.
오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건 솔직히 말하면 내가 죽을 뻔. 오공이 왜 쫄았지? <laughs> 아, 나도 에라 모르겠다 씨발 이거는데 위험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신이 올 수 있긴 하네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빼자. 리신 올 것 같다. 다이브 쳤으면 리신 왔었겠다. 들어갔으면 망했어요 이거. 아니 bottom에서 개싸움이 났는데 리신이 없었잖아. 그러면 뭐 위쪽이란 얘긴데 50 피 상태가 지금 딱 봐도 죽을 것 같은데 저거 뻐기고 있으면 리신이 한번 오겠지. 지금 딱 싸우면 좋은데 궁 2렙이니까 나 혼자. 자, 욕먹죠. 욕먹는데 리신이 없다? 그럼 난 가만히 있는다. 다이브 치지 않는다. 라인 받고 미드 먹자. bottom까지 가는 거 좀 에반 것 같고 미드 포탑 밀어버리자.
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트리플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면은 50이랑 1대1이에요. 그냥 밀어요. 밀고 또 top 먹으러 가고, 가는 길에 정글을 있나 살짝 보고. 방템을 좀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바로 망각 가자 그냥. 우리 팀 딜러도 너무 많고 게임도 유리하니까. 50이 텔을 안 들어서 오히려 마음이 편하네. 라인전도 이겨놨겠다. 저만데 저거 변수도 없고. top에서 점화 서로 들잖아? 텔 없이? 그러면 한 명은 그냥 병신 되는 거야 진짜. 한 명이 솔킬 안 나올 수가 없어 서로 점화면. 이제 내가 땄으니까 50이 지금 병신이 된 거지. 할만하다.
아군이 적을 처치.
어? 죽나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왜 한타에 졌지? 아 이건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럼 나 죽는다. 아이 유연해 좀 위험해 보이는데? 씨발아! 아니 그거 솔킬을 주면 어떡해? 아이씨. 아 솔킬을 주면 어떡하냐. 성장 다 따라올 텐데 저러면 한 번에. 에이 씨발년. 아니 뭐에 속박이 걸린겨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타를 못 이기네. 제라스를 물 수가 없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대의를 위해 우리의 잊어선 안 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또 설마 또 솔킬 주진 않겠지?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일단 나는 저기 못 가요 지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밀어야 돼. 좋아 보인다. 이기겠다.
트리플 킬.
나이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이거 안 좋아 보이는데? 아, 체력이 너무 없어.
아군이
아씨. 아! 이겼네?
제압되었습니다.
맞아. <laughs> 마오카이 궁이 상대 건 줄 알았어. 아니, 왜냐면 아까 여기 리신 잡으러 갈 때 속박이 걸렸거든. 그래가지고 뭐지? 씨발 마오카이가 상대편에 있나 생각했었는데 마오카이는 우리 팀이었어. 자, 가렌이 한타 잘하는 법. 형이 왜 거기서 나와라는 말이 나오면 돼요. 위치를 돌아가는 거지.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이렇게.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씨발. 아, 오공 새끼 씨발. 2대1 이길만 했는데 이거. 뭐야, 우리 졌는데 한타?
됐다. 뭐야, 씨발 3대1을 했는데 왜 진 거야, 한타를. 아, 일로 가자, 그냥. 지금 한타 걸자. 테라스 어딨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좆된 거 같다, 이거. 아이씨. 중무? 중무 가면 되겠네, 중무. 중무다, 가서.
잊어선 안 된다.
아, 이제는 몸 관리 좀 해. 이 씨발놈아, 계속, 아까 계속 쳐맞네, 저거. 어디까지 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씨발.
더블 킬 파괴했습니다.
2대2인데.
더블 킬. 적을 처치.
내가 죽겠다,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레드 들어갔는데, 이거? 이기냐? 아이고, 졌네, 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다 죽을 것 같은데. 시간 끌리겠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. 조졌잖아. 이긴다. 이거 이긴다. 이겼다.
적을 처치. 더블 킬.
뭐야? 카메라가 없는데 왜 이겼지?
더블 킬.
왜 이겼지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왜 이긴지 모르겠다. 아무튼 이겼다! <laughs> 강등방어 성공! 물론 캡틴은 나겠지? 뭔가 이상한데? 감스트님 방송 보면 약간 마지막에 딜량 이렇게 나오던데 서포보다 딜이 낮은? 뭐야? 마법이 날 부른다.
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.
<laughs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이러면 이제 집 가야 되는데.
구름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살았다. 아, 레드 먹었네. 렉사이 왜 안 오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좆됐다. 잘못 끈 것 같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괜히 끌었네. 아, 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이거 먹었으면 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 씨발. 나 스마트 키인 줄 알았네.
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.
잠깐만.
적을 처치.
되나? 에라이 씨발 존나 끄네. <laughs> 뭔가 좀 그래도 이기긴 이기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이기냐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긴다 이거.
더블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킹톰이 이겨. 뭐야 이즈 로밍 가라며.
제압되었습니다. 성중입니다.
지가 죽으면 어떡해.
성중입니다.
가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원래 블리츠 랭크는 Q만 써도 끌기만 해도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좀 쉬운 편이 아닌가. 서포 치고는. 날먹이라는 걸 수도 있죠. 그쵸. 날먹일 수도 있지. 이건 맞추기 어려운 스킬이니까 또 날먹이 아닐 수도. 그냥 고철이 될 수가 있어. 거기다 다 해버려야지. 아, 좆됐다. 누가 죽어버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기겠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아, 다행이네. 와우. 아까 궁 있었네.
적을
아, 아이 참. 좆됐다 이거. 이겼다. 끝날 것 같은데 이 정도면. 끝났다요.
나무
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.